이제 향후 본격적으로 제자들이 사도로서의 직임을 감당할 때에 복음 증거의 결과 어떻게 되겠어요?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타나겠죠. 바로 이 백오십삼이라는 물고기 숫자는 숫자 자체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이제 제자들이 주님의 명을 받들어서 주님은 이제 승천하실 테고 사도행전에서 본격적으로 제자들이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 복음 증거 사역을 통해서 구원받는 무리가 교회 속에 더해질 때에 그 교회 속에 더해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숫자가 바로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백오십삼 마리는 뭐 이백 마리도 상관없고 삼백 마리도 상관없어요. 숫자 자체가 어, 그 몇, 저, 얼마의 숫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몇 마리가 잡혔느냐가 아니라 잡힌 고기에 담긴 의미가 바로 사도들의 복음 증거로 말미암아서 교회 속에 더해질 하나님의 많은 제자들을 이, 이 그물이 찢어질 듯이 많다, 큰 고기가 잡혔다라는 얘기는 그렇게 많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교회 속에 들어오게 될 것에 대한 하나의 예시적 사건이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게 되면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이 베드로가 능력 있게 복음을 증거할 때 하루에 삼천 명이 삼천 명의 제자가 더해지는 역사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일백오십삼 마리라는 이 고기의 숫자라는 것은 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숫자에 담긴, 그 고기에 담긴 구속사적인 의미, 곧 이제 요한 사복음서가 끝나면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는 이제 뭐예요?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의 터 위에 성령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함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교회가 아, 그 출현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에 대한 하나의 예시적 예시란 말이죠. 이게 이, 이, 이해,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런 사실들을 이 잡채 속에는 기록이 안 돼 있지만 이미 벌써 이제 십오 절, 십오 절 이후로 가면 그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시는 세 번에 걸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목양 사역을 부탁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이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조만간 승천하실 텐데 승천해서, 승천하신 후에 그 자리를 성령께서 채우실 것이고, 그렇게 될 때 그 성령, 성령께서 이 제자들을 사용하셔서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그 말씀, 그 복음 증인으로서의 복음 증거 사역을 감당하게 하게, 하게, 하기, 저, 하기 위해서 지금 오셔서 지금 이러한 이적 기사를 행하시면서 우리를 교훈해 주시는 거구나, 이렇게 제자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자, 이 말씀을 듣는 오늘 우리는 어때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들을 삼아서 아버지, 아들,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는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주어진 말씀일까요? 그러면 사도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일까요? 그럼 사도들이 이제 더 이상 사도라는 이, 저, 은사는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서 더 이상 유효기간이 이제 마감이 된 것인데, 그래서 지금 사도의 직, 저, 직분은 없어요. 그러면 그 말씀도 사도의 직분이 사라진 것과 동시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도 왜 사도들에게 줬으니까, 예? 문맥 속에서 그러면 그 말씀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나요? 우리와는 상관이 없나요? 아니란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사도에게 주셨던 복음 증거의 사명과 또 말씀으로 제자들을 양육해야 되는 이 목양의 사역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고, 공이 주신 공동의 대위임 명령이란 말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이 영적인 정체성, 천상적 존재로서의 영적인 정체성을 늘 확립을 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일과 말씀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일에 부단히 우리의 삶을 뭐야, 소진시켜야 되겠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부활하신 사실로 말미암아 모든 게 끝나는 것이 아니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구속사역이 성취되기 때문에 그 성취된 구속사역을 이제 구체적으로 적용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뭐예요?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는 하나님 잃어버린 자들을 찾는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바로 그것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오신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제자들에게 그 사명이 너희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주지시켜 주시기 위해서, 사명의식을 고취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물고기 이적기사, 초창기 때 것과 유사한 이적기사를 지금 또 반복해서 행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백오십, 백오십삼 마리라는 구체적인 이런 숫자로 명기되어진 이 고기 수를 갖다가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라고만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이제 뭐예요? 백오십삼 마리의 그 고기를 잡은 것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상징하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이런 구체적인 대상이 이 숫자를 통해서 비유적으로 제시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아직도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복음을 들어야 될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들지 못한 남은 자가 아직도 이 땅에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 마지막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때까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증인된 삶을, 말씀의 제자된 삶을 부단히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에 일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부단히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피차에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세상 역사 속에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차 없이 차착 없이 철저히 성취해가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나그네와 행인의 신분으로 여전히 살아가게 하심도 복음의 증인된 사명과 말씀의 제자된 사역을 감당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궁극적으로 이루시는 일에 우리의 삶을 쓰시기 위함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비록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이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또다시 회개하며 돌아보며 주의 얼굴에 도우심을 구하며 이 순례의 여정길을 끝까지 실족하지 않고 마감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